흔들흔들 별 모양 모빌책을 만들어 보아요. 먼저 준비물을 준비해 주세요. 정사각형 종이를 네모 모양으로 두 번 접었다 펴주세요. 다음으로 세모 모양으로 반씩 두 번 접었다 폅니다. 가로로 난 선을 안으로 접어 넣어서 삼각주머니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이제 각각의 면을 글과 그림으로 꾸며주세요. 그리고 윗부분을 아주 조금만 잘라서 구멍을 내주세요. 마지막으로 구멍에 끈을 넣고 여러 개의 책을 끈으로 연결하면 별 모양 모빌책 완성! 여러분도 만들어 보세요.